네, 이어서 서술형 문제 해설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서술형 같은 경우 이제 문제에서 주어진 정보를 통해서 도핑된 불순물 농도 그리고 도너 에너지 레벨을 알 수 있었고, 이제 인으로 도핑되었기 때문에 이제 NI의 값인 고유 캐리어 농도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강의 자료를 참고해서 이제 300켈빈일 때 이 KT 나누기 Q의 값을 이제 0.026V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300켈빈일 때 NC의 값과 이제 NV의 값도 참고하여 계산을 진행하였습니다. 저 강의 자료에 있는 표를 통해서 보시면 이제 2.8 곱하기 10의 19승, 그 다음에 1.04 곱하기 10의 19승의 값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어진 값들을 대입해서 이제 고유 상태에서의 페르미 준위, 그리고 도핑된 상태에서의 페르미 준위의 값을 각각 마이너스 0.353 에너지 볼트, 그 다음에 마이너스 0.261 에너지 볼트의 값을 계산해서 얻을 수 있었습니다. 실제 손으로 풀이한 과정을 사진으로 첨부하였습니다. 다음은 이제 서술형 2번입니다. 우선 문제를 설명하기에 앞서서 수업 시간에 배운 자료를 가져왔습니다. 자료에 나타나 있는 그래프를 보시면 이제 0도에서부터, 이제 0 절대 온도에서부터 온도가 올라갈수록 자화가 점점 떨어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자화가 사라지는 온도를 이제 퀴리 온도라 하고, 이제 퀴리 온도 이상에서는 상자성의 특성을 가지게 됩니다. 다시 돌아와서 문제를 보시면 복합체를 이제 구성하고 있는 PZT와 그리고 마그네타이트의 이제 퀴리 온도는 이제 각각 섭씨 450도 그리고 580도입니다. 따라서 섭씨 이제 500도에서 복합체의 특성은 PZT 같은 경우 이제 퀴리 온도가 넘어갔기 때문에 이제 자화를 잃고 상자성의 특성을 띠고, 아직 퀴리 온도가 넘지 않은 마그네타이트 같은 경우 자화가 남아있어 강자성을 띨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강유전체 이제 PZT 강자성 복합체가 제시되었는데, 이제 이는 이제 강유전성 특성과 이 강자성 특성을 지닌 재료의 조합입니다. 이러한 이 복합체의 이제 전기적, 기계적 특성은 이제 각 구성 요소의 특성 및 비율과 관련이 있는데요. 제가 참고한 논문에서는 이 강유전성 이제 강유전성 분말과 이 니켈 아연 페라이트라는 강자성 분말을 기반으로 이 복합재를 얻어서 유전 및 자기 특성을 제시해 주었습니다. 이제 논문에서 진행한 실험에 사용된 복합재는 이제 분말의 비율이 뭐 PZT가 90% 그리고 이제 페라이트 분말이 10%로 구성되었습니다. 이제 오른쪽에 figure 1을 보시면 이제 복합재 균열에 대한 미세 구조 SAE, 아니 SEM 이미지가 나와 있는데요. 자료를 보면 알 수 있듯이 이 페라이트 세라믹 샘플의 미세 구조는 이제 입방체 입자 모양을 나타내고 있고 PZT 복합재의 미세 구조는 이제 이질성을 나타냅니다. 하지만 이 고온 소결을 통해서 이게 서로 강하게 응고된 상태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강유전성, 강자성, 복합재 미세 구조는 이제 PZT 강유전성 구성 요소 표면에 이 페라이트 입자가 이질적으로 분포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복합재 이제 자화의 온도 의존성은 이제 수업 시간에 배운 것과 비슷한 형태의 그래프를 띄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 이 논문에서 다룬 복합재는 정확하게 이제 보시면 이제 마이너스 180도 미만에서는 약간 이제 기울기가 완만해지는 변화를 띠고 그 다음에 그 마이너스 180도부터 410도까지 나머지 부분은 강자성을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논문을 통해서 강유전성 및 강자성 재료를 결합하는 것을 이제 미세구조와 온도 의존성 및 자기 특성을 알 수 있었고 결론적으로 이 매우 우수한 강유전성 및 압전 특성과 이 페라이트의 강력한 강자성 특성으로 다양한 분야에 활용할 수 있는 복합재가 됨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제 문제 3에서도 강유전성과 강자성의 복합재가 제시되었고 0도에서 800도까지 작동한다고 했을 때 논문에서는 뭐 180도 미만까지 나타나 있었지만 저희는 뭐 0도에서라고 예상을 해도 논문에서 확인한 자화의 온도 의존성 곡선과 비슷하게 나타날 것으로 예상을 할 수 있었고, 또한 이제 어떤 퀴리 온도가 나타날지 모르겠지만 그 퀴리 온도까지의 강자성이 나타나는 이제 그래프가 나올 것을 예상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이 제시된 복합재의 각각의 비율에 따라 이 특성 및 성질이 달라질 수는 있지만 그래프의 형태는 비슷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 강유전성의 압전 특성과 강자성의 특성을 동시에 가져서 이제 다양한 응용 분야에 활용할 수 있는 특성을 가질 것으로 예측할 수 있습니다.
다음 참고 자료를 표시했고요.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